귀한 예물을 주님 앞에 드렸사오니 구별하여 축복하여 주시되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어 아버지 앞에는 영광이요 드리는 손길 손길 가정 가정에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자유한국당 모든 의원들과 300명의 국회의원들과 여기 모이신 여러 성도님들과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만은.
네, 이것으로 예배는 마쳤습니다. 모두 자리.